닫힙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리 1400m 제6경주 국내산 4등급 9마리가 출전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마 서울 최강자 좋은 출발입니다. 안쪽 2위는 2번마 두손 클래식, 그리고 바깥쪽에 6번마 우아센 바깥쪽 3위로 자리 잡으면서 이제 3위에서 2위까지 안쪽에 2번마 두손 클래식을 추격하는 바깥쪽 2위 6번마 우아센, 3위는 9번마 서울 최강자, 4위는 4번마 퀸 오브 베스트가 안쪽에서 따라가고 5위는 1번마 플라잉 카라반, 그리고 바깥쪽에는 8번마 투혼 특급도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7번, 3번, 5번 세 마리가 상대적으로 하위권 뒤처져 있고 곡선주로 들어서면서 안쪽에 2번마 두손 클래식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6번마 우아센, 빅투아르 기수와 호흡 맞추면서 바깥쪽 거리차 반마신까지 좁히고 3위는 9번마 서울 최강자, 1, 2, 3위 거리차 반마신의 접전 보여주면서 4코너 들어섰습니다. 안쪽에 2번마 두손 클래식 계속해서 머리차 목차로 앞서 있고 바깥쪽 2위는 6번마 우아센, 이번 경주 3연승에 도전하는 말입니다. 3위는 9번마 서울 최강자, 4위는 1번마 플라잉 카라반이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4위로 따라갑니다. 팽팽합니다. 세 마리 3파전, 안쪽에 2번마 두손 클래식, 바깥쪽 한가운데 6번마 우아센 거리차를 좁힙니다만 외곽 쪽 1번마 플라잉 카라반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결승선 직선주로 김용근 기수와 호흡 맞추는 1번마 플라잉 카라반 단독 선두, 2위는 9번마 서울 최강자, 3위는 6번마 우아센, 종반 3위에서 2위 추격합니다만 이번 경주 1번마 플라잉 카라반 여유있게 결승선 통과합니다. 2, 3위는 9번과 6번 두 마리가 따라갔던 1400m 제6경주 1번마 플라잉 카라반 김용근 기수 종반을 제압하면서 우아센의 3연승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1400m 제6경주 바깥쪽입니다. 1번마 플라잉 카라반 바깥쪽에서 올라왔고 2위 9번마 서울 최강자, 그리고 이번 경주 파죽의 3연승 도전했던 6번마 우아센은 3위로 1400m 제6